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월의 셋째 주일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계절에 하나님이 용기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한 소망을 또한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한밤중에 일어나 허공을 친 것처럼 내가 어디로 갈지 몰라서 두려워하고 초조할 때가 있었습니다. 정신없이 달려갔지만 내가 이 달려가는 길이 옳은지 그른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주께서 내 인생의 등불이 되고 내 발의 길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더디 간다고 늦는 것이 아니고 빠르게 간다고 선착하는 것이 인생의 길이 아님을 깨닫게 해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 귀한 성도들을 불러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하루 동안 그들이 힘들고 어려웠던 직장생활, 또는 학업과 연구, 연주, 가정생활, 진로를 위해 준비했던 모든 것들에서 지치고 힘들었던 것 오늘 이 순간에 내려놓고 평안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육신이 연약한 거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안수하여 주셔서 모든 관절과 골수와 아버지 힘들고 아픈 고통 속에 있는 모든 근육들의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갔던 새 힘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기쁘게 뜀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초조함으로 쫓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옵소서. 홍해가 앞에 다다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는 홍해요 뒤에는 애굽의 병사들이 쫓아오는 것을 보고 부르짖고 눈물로 탄식할 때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오늘날 너희를 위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라는 그 두렵고 떨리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아버지 이민생활, 유학생활로 지치고 떨린 우리 청년들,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누구일까 초조해할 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 또 새롭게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편히 살고 많이 가지고 누리며 아버지 그의 인생의 여생에 아버지 자랑하기를 원합니다. 그 모든 인간적인 욕구와 본능을 뒤로하고 천하 이곳저곳을 떠다니면서 천하보다 귀한 것이 한 영혼이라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들, 개척교회 목회자들, 캠퍼스 사역자들, 직장 사역자들, 가정 사역자들, 또 군선교 사역자들, 농어촌 사역자들, 정말 그들 자신의 삶 속에서 소명으로 가지만 그들의 가족들과 자녀들 때문에 탄식하며 눈물을 흘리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에 기쁨으로 오늘도 사랑의 꽃씨를 심는 그 모든 선교 사역들, 평신도 사역자들을 주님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그들이 눈물로 흘리며 씨를 뿌렸던 것 하나님 때에 다 거둘 수 있는 축복의 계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레이스 교회를 이곳에 세우게 하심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 그들 안에 학자의 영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인생의 길을 어디로 가는 아버지 담대한 믿음 함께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자기의 신념과 자기의 판단으로 길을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전히 두렵고 떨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이제는 잠시 멈춰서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음성을 깨닫고 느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그 답답한 사람, 두려워하는 사람, 떨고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사랑의 손을 내밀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와 함께 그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이 예비한 축복의 길을 기쁨으로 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